문제 30번입니다. 아래 시트에서 배열 수식을 이용해서 한 번에 금액을 구하려고 합니다. 다음 중 D2셀에 입력할 배열 수식 옳은 거 됐어요. 단 금액은 수량 곱하기 단가래요. 즉 수량과 단가를 곱해서 금액을 나타낸대요. 그러면 요 셀은요, B2 곱하기 C2 하시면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이거를 만약에 이대로 하나만 입력을 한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요. 범위 지정한 후에 여기에 B2 곱하기 C2 컨트롤 쉬프트 엔터 한다. 그러면 어떻게 표시되냐면 모두 같은 금액으로 나타납니다. 어느 셀이든지 다 B2 곱하기 C2만 입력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할 거면 어떻게 되냐면 B2 곱하기 C2를 하잖아요. 그러면 배열 수식이 아니라 이렇게 입력한 후에 일반 수식 입력한 후에 채우기 핸들로 복사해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문제에서 원하는 건 채우기 핸들 복사가 아니라 배열 수식 이용해서 한 번만 입력해서 끝나겠다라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한번 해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자, 봅시다. 수량 곱하기 단가 B2 곱하기 C2죠. 밑에는요, B3 곱하기 C3, 그 다음에 B4 곱하기 C4, 그 다음에 B5 곱하기 C5 이렇게 됩니다. 즉 수량과 단가가 각각 곱해지면 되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B2번부터 B5번까지, B2번부터 B5번까지랑 C2번부터 C5번까지를 각각 곱해라 이렇게 명령을 주면 어떨까요? 한번 해볼까요? 자, 봅시다. 자, 요 부분에다가 어떻게 해요? B2부터 B5번까지, 그 다음에 곱하기 C2부터 C5까지를 곱해라. 컨트롤 쉬프트 엔터 합니다. 오, 그랬더니요. 알아서 급여 구해지나요? 이건 맞나 틀렸나 모르니까 우리 확인하기 위해서 일일이 셀 하나씩 입력을 해봅시다. 자, 일일이 하나씩 입력을 했어요. 그랬을 때 동일한 값 나오는 거 보실 수 있죠? B3 곱하기 C3, B4 곱하기 C4, B5 곱하기 C5 동일한 값이 이렇게 배열 수식 입력했을 때 나타나는 거 보실 수 있어요. 되셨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간단한 계산식도 배열 수식을 이용해서 충분히 하실 수가 있어요. 그치요? 그래서 30번이요. 이러한 배열 수식 할 때 우리가 이걸 잘 모르겠다 싶으면요, 수식을 방금 저처럼 하나씩 써보세요. 그래서 같은 위치에 있는 것끼리 그냥 하나로 묶는 겁니다. 범위로 설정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곱해라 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30번에 답이 몇 번이 되나요? 그렇게 나온 거 2번 되나요? 그래서 2번을 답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네요.